엄마 생일을 맞아서 샘킴 레스토랑 뜨라토리아에 갔는데 웬걸 너무 맛있는 게 있는 거야.
그래서 오늘은 정말 내가 신세계를 보여줄게. 사실 오늘 준비할 건 소스밖에 없어.
그거 알아? 이탈리아에서도 참치마요를 먹는다는 거? 물론 마요 양을 2배 정도? 케이퍼랑 엔초비 넣고 후추로 마무리해주면 되고, 믹서기 없이 간편하게 하고 싶은 사람들은 이렇게 지퍼백에 넣어서 안에 내용물까지 잘 섞어주면 돼. 엔초비 안 넣는 분들도 많은 취향대로 한 대에 모아주고, 이번엔 정통 방식으로 믹서기에 넣고 갈아줄 거야. 이렇게 완전 소스가 될 때까지.
오케이, 빵만 구우면 돼. 저는 오늘 얘 뭐였더라? 치아바타. 다 자르지 말고 이렇게 남겨둡시다. 구워가지고 올게요. 올리브유 뿌리고.
자, 플레이팅만 하면 되겠다. 루꼴라 얹어주고 파스트라미에 소스 발라 올려주면 완성! 이번엔 간편 방식 파스트라미 올려주고 옆쪽에 참치마요 올려주면 완성이야.
맛있겠다. 뭐 이거 맛있는 거 이미 알고 있으니 뭐. 얇은 송아지 고기 위에다가 참치마요 소스 얹고 먹는 요리를 비텔로 토나토라고 하는데, 그 요리에 영감을 받아가지고 샘킴 레스토랑에서 오픈 샌드위치 형식으로 재해석하셨더라고요. 완전 소스로 만들어진 것부터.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일단 뭐 송아지 고기를 집에서 가지고 온다는 거는 좀 말도 안 되는 소리인 것 같고, 그래가지고 약간 그 소고기인 파스트라미를 제가 갖고 왔거든요. 송아지는 못하고 소라도. 파스트라미 샌드위치는 미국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샌드위치입니다. 뭐 유럽에서도 마찬가지겠지만 이게 일반 햄보다는 뭐 당연히 소고기니까 조금 더 무거운 텍스처를 갖고 있고, 이게 진짜 은근 참치마요와 파스트라미 조화가 진짜 미쳤다니까요, 여러분. 너무 맛있어요. 그냥 간단 버전으로 한번 먹어볼게요. 맛은 비슷비슷한데 약간 조금 더 까다롭게 따져서, 약간 참치마요가 이 친구는 소스로 발려져 있으니까 파스트라미의 맛이 조금 더 강조되면서 깔끔한 맛이 있고요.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참치마요가 굉장히 존재감 있게 자리 잡고 있으니까 식감은 조금 더 다양한. 이게 여러분 바나나랑 우유랑 조금 섞어가지고 좀 으깨서 먹느냐 아니면 바나나 우유로 먹느냐 맛은 똑같잖아요? 근데 좀 질감이 다르니까 느껴지는 것도 좀 다를 수밖에 없죠. 저는 이 깔끔한 참치마요 소스 택하도록 하겠습니다.